거든요.
자, 남광희 왕이 내가 방 안에서 생활용품 가지고 박스 이런 거 가지고 아이디어를 내는 걸
만복의 말에 나영은 조금 안심이 되었어요. 세상에는 여전히 정의로운 사람들이 있다는 걸 느꼈죠. 정말 고맙습니다.
아이디어도 다 따쳐먹는데, 그래서 이거
박만복 씨, 별 말씀을요.
화장품 박스 이걸로다가
우리 같은 서민들끼리 도와줘야죠.
나갑니다.
만복은 따뜻하게 웃으며 자리를 떠났어요.
아, 그쵸, 저기 주민센터에서
나영은 그의 뒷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습니다.
찾아왔어.
하지만 여전히 불안했어요.
나가.
서진이 또 다른 트집을 잡을지도 모르거든요. 나영은 더욱 꼼꼼하게 청소를 계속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을 때 나영은 구내식당 한 구석에서 혼자 김밥을 먹고 있었어요. 다른 직원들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심하세요.
모두 친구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죠.
안녕하세요. 이거 카드 드리려고 왔어요. 응, 응.
나영만 혼자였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던 만복이 다가와서 앉았어요.
앉으세요. 조심, 조심. 응.
혼자 드시네요. 네, 괜찮아요.
임플란트 전국에서 제일 싼 곳. 20만 원에 전부 다 해드려요.
먼저 화장품
임플란트 전국에서 제일 싼 곳.
네, 괜찮으세요?
주구강 박스를 가지고
20만 원에 전부 다 해드려요.
음,
휴대폰 걸이를 만들고 있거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여기 몰래카메라를 달아놓고 507호, 508호,
짱이다. 네. 음,
안녕하세요. 저는 여행을 다니면서도 돈을 벌 수 있게 된 김도연입니다.
504호 나쁜 년들이 계속 하는 말까지 따라하고 지들이 남광의 왕이래.
저는
이거,
그렇게,
어릴 때부터 여행 가는 거를 엄청 좋아했었어요.
이거 카드 드리려고 왔어요. 성함 두 번만 써주세요.
그래서 이걸 영상을 찍는 거야.
현실을 일하느라 시간도
아, 네.
응.
없고 뭐 여행 갈 경비는커녕.